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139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성도들, 교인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세밀하게 살펴보면 그 속에 자유주의가 있고 혼합주의가 있고 다원주의가 있고 다른 종교도 그 나름대로 구원이 있다. 산꼭대기에 정상에 올라가면 다 똑같다. 네 마음대로 믿어라. 출발은 다르지만 끝은 마찬가지다. 모든 세계 종교들을 합하자. WCC. 이런 기류가 많아서 성도들이 교회가 혼란 속에 빠지고 어리둥절하고 있죠. 더구나 우리 한국의 경우 사회주의 공산사상이 또 들이다 공격을 해서 분별력을 잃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교회와 성도들이 많이 있지만은 도리어 복음을 대적하고 조롱하고 핍박하는 시대로 흘러가고 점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무대로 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도들의 실상 어떠냐? 교회는 다닌다, 목사다, 장로다, 권사다, 집사다, 직분도 있다. 그러나 사실은 종교인이고 껍질뿐이고 외식하는 자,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느냐. 바리새인의 모습, 사두개인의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이 아닌가. 무력하고 무책임하고 무감각하고 무능력한 그런 껍질뿐인 성도가 아닌가. 저는 예민하게 이것을 관찰하면서 지난 4월 17일, 지난주일 부활절을 마치고 새롭게 무장하고 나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마음 속에서 기독교 신앙이 무엇이냐, 또 무엇을 믿는 것이고 무엇을 확신하는 것이고 그 확신 속에서 나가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12가지로 이렇게 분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12가지 신앙과 확신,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다. 이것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세상을 살려야 한다. 이 12가지로 내가 살고 세상을 살려야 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리스도의 탄생. 탄생에는 예수님은 그냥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아브라함의 씨에서 다윗의 왕권을 가진 왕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신성과 인성을 가진 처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 땅에 오신 양성의 소유자, 신성과 인성의 소유자다 하는 이 크리스마스에 대한 확신. 그 다음에 그 자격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나의 죄 때문에 대신 속죄제물로 죽어주셨다. 이 십자가 신앙. 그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사건이고 온 인류 역사 속에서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인 것이 증명되고 하나님의 독생자가 나의 죄 때문에 죽어주신 것이 증명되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자격이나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증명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나도 부활한다. 이 부활신앙을 확실하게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부활하신 모습을 다 보여주시고 500명이 보는 데서 승천하셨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승천, 크리스마스를 믿는, 나를 위한 것으로 믿는 믿음. 그 다음에 그 믿음으로 나는 자격 없고 공로가 없지만 은혜로 구원받는다. 은혜로. 그래서 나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옥 갈 사람이 천국 갈 사람으로 나는 바뀌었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이 확신. 내가 구원받았으니 다른 사람도 구원받도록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이 사명. 그리고 주님이 곧 재림하신다. 재림. 재림하실 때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재결합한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육체에서 빠져나오죠. 그래서 낙원으로 옮겨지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역사가 흘러가고 우리 몸은 묘지에 들어가거나 화장하거나 매장되지요. 그러나 물질 불멸, 원자 불멸의 법칙에 의해서 원요소는 남아있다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 몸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영혼을 데리고 오십니다. 그래서 육체와 회복된 몸이 재결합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수도 없이 강조합니다. 이 재결합된다. 그래서 부활체가 된다. 예수님처럼 부활체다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천년왕국의 메시아 왕국 천년왕국에서 왕이 되시고 사탄의 세력은 무저갱의 성에 집어넣고 우리 성도들은 왕노릇하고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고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된다. 이 12가지, 첫째 크리스마스에 대한, 두 번째 십자가, 그 다음에는 부활, 그 다음에 승천, 다섯 번째가 믿음, 그 다음에 은혜로 구원받, 그 다음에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다. 그 다음에 사명, 그 다음에 재림신앙, 그 다음에 재림할 때 우리 성도들이 몸과 영혼이 재결합한다. 그래서 부활체로, 그래서 영원히 왕노릇한다. 이 12가지가 내 신앙 속에 확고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야 흔들리질 않습니다. 이 중에서 12 중에서 하나라도 빠지거나 하나라도 약해지면 전체가 균형이 틀립니다. 저는 그것을 확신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12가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 철저하게 12가지 복음신앙으로 무장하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세상의 모습을 저는 에스겔서 22장을 통해서 조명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당시 에스겔 시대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을 향해서 책망하신 그 책망의 모습이 오늘의 모습과 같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인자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죄와 불신앙으로 가득 차서 그 땅이 정결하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을 피할 수 없는 그 땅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뭐냐? 선지자들. 25절에 에스겔서 22장 25절 선지자들을 그 가운데 선지자들의 배역함이 우는 사자가 식물을 삼킨 것 같다. 선지자들이 선지자 노릇을 못하고 주의 일꾼들이 선지자 노릇을 못하고 우는 사자가 식물을 삼킨 것 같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전제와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로 그 가운데 많게 하였다. 무슨 얘기입니까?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텐데 바르게 지나지 못하고 물질의 탐욕에 어두워서 세상을 다 어지럽혔다 그 말입니다. 사장을 구로 만들었다 이거죠. 26절에 보니까 제사장에 대한 겁니다. 그 제사장들은 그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분변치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으로 분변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눈을 가리워 나의 안식일을 보지 못하게 했으며 내가 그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다. 제사장은 거룩을 선포하고 거룩으로 세상을 끌고 가고 거룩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그런 직분을 받은 자인데 율법을 범하고 속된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부정함으로 가득 찼고 세상을 다 더럽혔다 이거죠. 누가? 제사장들이. 누가? 선지자들이. 이거 오늘의 모습입니다. 27절에 보니까 그 가운데 백성들은 식물을 삼키는 이와 같아서 불의의 일을 취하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세상 관리들이 불의를 범하고 백성들의 피를 흘리게 만들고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였으다. 뭡니까? 세상의 모든 관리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다 부패하고 타락했다. 이것이 오늘의 모습과 같지 않느냐 하는 말입니다. 이 백성은 강포하여 늑탈하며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였으며 무고한 자를 불법하게 학대하였으며, 그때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 이 땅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냐? 에스겔서 22장 30절, 저는 성경을 읽다가 이 말씀에 녹아져서, 이 말씀에 거꾸러져서 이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성경 강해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139편을 가고 있는데, 예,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멸하지 못하게 할 그 사람을 내가 가운데서 찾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냐? 백성을 위하여 성을 쌓나. 성이 뭡니까? 복음의 성을 말합니다. 복음의 성은 뭡니까? 오직 예수의 성입니다. 오직 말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 그 다음에 뭡니까? 오실 예수, 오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복음으로 성을 쌓으며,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을 쌓아요. 복음의 성을, 오직 예수의 성을 쌓아, 오직 말씀의 성을 쌓아야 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그거까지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거기에 다른 세상적인 이론 붙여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아주 철저하게. 그래서 복음의 성을 쌓으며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 이게 복음의 성을 쌓으며 복음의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그러니까 오직 예수 외에도 다른 복음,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자유주의로 가도 된다. 혼합주의로 가야 된다. 다원주의로 가도 된다. WCC로 가도 된다. 이런 말을 이따위 말을 하고 가리키는 목사들이 있어요. 그런 학자들이 있어요. 그런 교수들이 있어요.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복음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을 위하여 복음의 성을 쌓으며 복음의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더 이상 무너지지 막아서서, 못하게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세상을 멸하지 못하게 막아낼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강조를 둡니다. 우리 뜻있는 성도, 오늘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 목회자들, 사명자들, 선지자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말씀에 우리가 정신을 번쩍 들어야 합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복음의 성을 쌓아야 되죠. 오직 예수의 복음을 써라. 오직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화음의 복음의 성을 써라. 그 다음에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이 복음의 성이 무너져서 세상적으로 타락하고 탈선하고 무너져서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더 이상 무너지지 못하게 막아낼 그 사람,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다 진멸한 그걸 하나님 참아주세요. 하지 말아주세요. 이 땅을 우리가 일을 하겠습니다. 복음의 성을 쌓고 성이 무너진 데를 더 막아서서 못 무너지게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일꾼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이거죠. 그 일을 할 사람을 찾으신다. 그 가운데서 찾다가 얻지 못한 거로 이 31절에 보니까 내가 분으로 하나님의 분노를 쏟으며 진노의 불을 멸하여 그 행위대로 머리에 보응한. 아, 무서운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내 사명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서 우리 성도들이 철저하게 무장할 말씀이 무엇이냐? 다시 말씀드려서 나 교회 다닌다? 나 교회 오래 다녔다? 나 직분자다? 나 목사다? 이름 있는 목사다? 장로다? 너 뭐 교회 일 많이 했다? 권사다? 그게 문제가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복음의 성을 쌓으며 복음의 성 무너진 데를 더 무너지지 못하게 막아낼 그 사람을 찾으신다. 그러면 그 복음의 성이 무엇이냐? 이 12가지가 확실해야 된다. 12가지 신앙. 이것만 분명하게 붙잡고 있으면 우리 신앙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12가지 크리스마스 신앙, 십자가 신앙, 부활 신앙, 승천 신앙, 믿음으로 구원받은 신앙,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신앙, 그리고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는 구원의 확신, 그리고 사명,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신다. 그 재림하실 때 우리 몸이 재결합된다. 영혼을 데리고 오시고 몸이 회복돼서 영혼과 육체가 재결합된다. 그래서 부활체가 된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한다. 이 12가지가 확실하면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구구단 외우지 않습니까? 2는 4, 2, 4, 8, 2, 50, 2, 6, 10에 지금도 줄줄줄줄 외우죠. 그거 외우듯이 이 12가지를 외우시자 그 말이죠. 예. 그러면 우리 몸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이 12가지를 체질화돼요. 얼마나 좋습니까? 머리로는 다 알아. 믿어. 갖춰졌어. 그런데 머리로는 지식으로는 아는데 가슴이 없어. 능력이 없어. 이게 오늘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문제예요. 예. 가슴이 뜨거워야 돼요. 지식으로 머리로만 알지 않고 가슴이 뜨거워야 돼요. 가슴에 불이 붙어야 돼요. 말씀이 능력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끝에 보면은 엠마오의 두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리고 부활했다는 소식도 들었어요. 그런데 낙심한 가운데서 그를 삶의 능력이 되지 못하고 그냥 절망 가운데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어. 근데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죠. 너희 어디 가냐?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사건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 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고 그리스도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고 이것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고 이 12가지를 쭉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 12가지. 예? 쭉 얘기를 하시고. 그러니까 그때 나중에 고백하는 거 보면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우리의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그래서 나가서 과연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과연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선포하는 겁니다. 이게 엠마오의 사건입니다. 이 12가지를 쭉 설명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을 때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그래서 복음의 부활의 증인으로 선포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는 사도행전 3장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죠. 거지가 앉은뱅이가 구걸하지요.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내가 가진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이게 능력입니다. 이 지식이 아니라 능력입니다. 가슴에 불이 붙어서 능력이 나온 것입니다. 이 능력의 역사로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